안녕하세요. 지식머니입니다. 여러분, 미래의 병원은 어떤 모습일까요? 상상 이상의 기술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와 바이오 기술이 만난 AI 바이오가 그 주인공입니다. AI-바이오, 무엇이 다른가요? AI-바이오 기술은 한마디로 인공지능과 생명과학이 융합된 혁신 분야입니다. 마치 영화 속 이야기 같던 일들이 현실이 되고 있죠. 신약 개발부터 질병 진단, 그리고 개인 맞춤형 치료까지 의료의 모든 영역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미 전 세계적으로 놀라운 임상 성과를 보이고 있으며 우리나라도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어요. 이. AI-바이오의 핵심 분야 네 가지. 그렇다면 AI-바이오 기술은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 핵심 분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AI 신약 개발입니다. 이 분야는 에이아이가 화합물이나 유전체 같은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서 신약 후보 물질을 빠르게 찾아내고 개발 기간과 비용을 확 줄여줍니다. 과거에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속도죠. 둘째, AI 디지털 병리 및 의료 영상입니다. 에이아이가 환자의 의료 영상이나 조직 슬라이드를 분석해서 의사보다 더 정확하게 질병을 진단하고 의사 선생님들의 업무 부담을 덜어줍니다. 셋째, AI 유전체 및 분자 진단입니다. 유전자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여러 질병을 동시에 진단하는 데 걸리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AI 임상 및 환자 모니터링입니다. 환자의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위험 상황을 미리 예측하고 신약 임상시험 설계까지 최적화해서 성공률을 높여줍니다. AI-바이오 시장은 왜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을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데이터의 폭발적인 증가와 AI 기술의 발전입니다. 과거에는 처리하기 어려웠던 방대한 생체 데이터들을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게 되었어요. 덕분에 복잡한 생명 현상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죠. 다음은 천문학적인 신약 개발 비용 때문입니다. 신약 하나를 개발하는데 평균 십오 년이 걸리고 무려 일조에서 이조 원이 든다고 해요. 에이아이는 이런 비용과 시간을 절반 이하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제약회사 입장에서는 AI 도입이 필수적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코로나십구 팬데믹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비대면 진단과 자동화된 의료 시스템의 필요성이 커졌고 각국 정부도 AI 기반 의료기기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면서 기술 발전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기업 맥킨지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신약 개발 분야에서만 연간 최대 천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오십조 원이 넘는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AI 신약 개발은 이미 현실에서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기존 방식은 막대한 시간과 돈이 들었지만 에이아이는 이걸 혁신적으로 바꾸고 있어요. 글로벌 선두 기업인 인실리코메디슨은 AI 모델을 활용해 단 사십육 일 만에 단돈 십오만 달러로 특발성 폐섬유증 치료제 후보 물질 렌토세닙을 찾아냈습니다. 지금은 임상 이상에서 탁월한 효과와 안정성을 증명하고 있죠. 또 다른 기업 아톰와이즈는 AI 시스템 아톰넷으로 하루 만에 칠천여 종이 넘는 약물 재창출 후보 물질을 분석해냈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속도죠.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연구에 따르면 에이아이로 발견한 신약 후보 물질은 임상 일상 성공 확률이 기존 방식보다 최대 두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혁명적인 변화예요. 우리나라 기업들도 AI 바이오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먼저 루닛은 AI 기반 영상진단 솔루션으로 전 세계 만 곳이 넘는 의료기관에 도입됐어요. 암 조직 분석과 면역 항암제 치료 반응 바이오마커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죠. 뷰노는 흉부 엑스레이 AI 진단 솔루션으로 국내 백 곳 이상 병원에 공급되며 혁신 의료기기로 인정받았습니다. 에이아이트릭스의 바이털케어는 환자 상태 악화를 예측하는 AI 솔루션으로 출시 이 년 만에 국내 백 개 병원, 사만 오천 개 병상에 사용되며 연매출 백억 원을 달성했어요. 일반 병동에서 위급 상황을 여섯 시간 이내에, 패혈증 발생을 네 시간 이내에 예측하는 높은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딥바이오는 디지털 병리 분야에서 AI 전립선 암 진단 기술로 정확도를 크게 높였고, 마지막으로 씨젠은 AI PCR 진단 분야 선두 기업으로 AI 기반 프라이머 설계 자동화를 통해 일 년 이상 걸리던 연구 개발 기간을 단 사 일로 단축시키는 기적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디지털 병리는 이백 년 동안 현미경에 의존해온 병리 진단 분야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조직 슬라이드를 초고해상도 디지털 이미지로 변환해서 컴퓨터로 관찰하고 분석하는 거죠. 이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 업무 효율성 향상, 진단 정확도 개선 및 정량적 분석입니다. 국내에서만 연간 이천만 건의 병리 검사가 이루어지는데 만 명도 안 되는 병리 전문의가 이를 모두 처리하기는 정말 힘듭니다. AI 기반 디지털 병리는 이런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암세포의 면적이나 개수를 정확히 세서 환자의 예후까지 예측할 수 있게 해줍니다. 기존의 제약기업들도 AI 기술 도입에 매우 적극적이에요. 제이더블유중외제약은 제이웨이브라는 AI 신약 개발 플랫폼으로 탈모 치료제와 항암 후보 물질을 개발 중입니다. 스무 개가 넘는 AI 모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에스케이바이오팜은 AI 뇌졸중 관리 플랫폼과 신약 연구개발 플랫폼 허블 플러스를 활용하고 있고요. 대웅제약은 데이브스, 데이지 등 다양한 AI 플랫폼을 동시에 구축하며 팔억 종의 화합물 정보를 정리한 자체 데이터베이스까지 만들었습니다. 셀트리온은 AI 신약 개발 전담팀까지 만들어서 임상 데이터와 유전자 데이터를 활용한 AI 바이오마커 발굴 및 질병 예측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AI 바이오 기술 발전을 위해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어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AI 신약 개발 지원에만 삼백사십팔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케이에이아이 전임상 모델 개발 사업에는 총 오백구십오억 원을 투입해서 신약 후보물질 발굴부터 임상시험까지 모든 과정을 에이아이로 설계하고 지원하는 플랫폼을 만들 계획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AI 신약 개발 분야에서 대규모 투자가 이어지고 있고, 루닛 같은 국내 기업들은 이미 해외 시장에서 큰 성과를 내고 있죠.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있습니다. 데이터 품질이나 개인정보 보호 같은 문제들, 그리고 AI 모델의 투명성 요구 등이 있죠. 하지만 미국 에프디에이는 AI 모델의 실시간 학습에 대한 허가 경로를 제시하고 있고, 우리나라 역시 혁신 의료기기 통합심사를 통해 상업용화 진입 장벽을 낮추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거대한 AI 모델이 생물학의 모든 과정을 커버하고 AI 기반 자동화 실험실이 가속화될 겁니다. 상상만 해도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AI 바이오 기술은 이제 단순히 연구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데이터, 컴퓨팅 파워, 그리고 자동화된 실험이 결합되면서 신약 개발부터 진단, 치료까지 의료의 모든 분야에서 혁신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에이아이로 설계된 약물들이 임상에서 효과를 입증하며 산업 전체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도 각자의 전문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투명한 검증 시스템이 뒷받침된다면 AI 바이오 기술은 의료 비용을 절감하고 환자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미래 의료의 희망, AI 바이오 기술의 발전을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